사 번에서 육 번까지 보겠습니다. 자, 칠 에이 원 플러스 칠 제곱 에이 투 땡땡땡 칠 엔 제곱 에이엔 여기까지 합을, 수열의 합을 삼 엔 제곱 마이너스 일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이때 수열 에이엔이 어, 얘를 만족할 때 n을 찾아서 여기서 넣어서 이 극한값을 구하여라, 이런 문제입니다. 일단 이 좌변을 있잖아, 에스엔으로 이렇게 두면 식이 에스엔이 삼의 엔제곱 마이너스 이다 이런 형태죠. 여기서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만들어서 빼면 그게 일반항이 나오잖아. 맞죠? 이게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빼기 일이 됩니다. 자, 여기서 얘를 이렇게 빼주면 에이엔이 아니라, 그지? 일반항이 나온다는 거죠. 일반항. 그게 n번장이잖아. 요거죠. 맞지? 좌변이 칠 엔 제곱 곱하기 에이엔 이렇게 됩니다. 우변은 여기서 숫자 상수는 사라지겠고 뺐기 때문에 삼 엔 제곱 빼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잖아. 삼 엔 제곱, 어, 삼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묶어내고 그리고 삼 빼기 일이 되죠. 따라서 이 곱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됩니다. 이게 이잖아. 누가? 칠 엔 제곱 곱하기 에이엔이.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에이엔을 구했습니다. 에이엔은 이게 이쪽 가서 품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엔제곱이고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기 때문에 차수 맞추기 위해서 칠 한 개를 이랑 붙이고 칠분의 이, 그러면 칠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되니까 칠분의 삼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다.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겠네. 딱 보니까 뭐 등, 등비수이다. 이제 첫째 항 이분의 이, 칠분의 이, 둘, 그 공비가 칠분의 삼이. 어쨌든 걔를 여기다 넣어주면 시그마에 n은 일부터 무한까지, 자, 어, 삼 엔, 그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얘랑 만난다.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삼의 엔 제곱, 엔 마이너스 일 제곱 해버리면 칠분의 이는 그대로 있고 삼이 이렇게 약분되는 게 보이니? 칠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런 형태가 되죠. 이것은 등비급수라지. 수렴할 조건 공비가 칠분의 일, 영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에 들어가잖아. 따라서 일 마이너스 r 칠분의 일분의 첫째 항 a, a가 칠분의 이죠. 아니면 이렇게 넣어봐도 됩니다. 일 넣었더니 칠분의 이 남고 이 넣었더니 칠분의 이 곱하기 칠분의 이 남고 이런 식으로. 아, 공비 칠분의 일, 첫째 항 칠분의 이구나. 그래서 얘가 칠분의 육이니까 약분 칠 되고 육분의 이, 삼분의 일 되죠. 삼분의 일. 됐니?
다음 오 번. 자, 함수 에프엑스가 가우스 x분의 가우스 x제곱 플러스 x가 x는 a에서 극한값 b를 가, 가질 때 a 플러스 b를 구해라. 자, 얘를 식으로 표현해 봅시다. 무슨 말입니까? limit x가 a로 갈 때 가우스 x 분의 가우스 x제곱 플러스 x가 b더라, 이런 얘기잖아. 그래서 에이비를 찾는 문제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죠? 극한은 좌우 극한을 따져줘야 됩니다. 우극한부터 할게. 하기 전에 우극한 limit x가 a로 갈 때 우극한은 뭐가 되니? a가 된다는 거죠. 그지? a보다 큰 쪽에서 a로 가니까 정수 a로 봤을 때. 그지? 정수다. 또 limit x가 a로 갈 때 좌극한은 뭐가 됩니까? a 빼기 일이 되잖아. 이런 말이죠. 정수 a가 여기 있다. 이쪽에서 가까이 가면 여긴 당연히 a 플러스 일이겠고 여기는 a 마이너스 일이겠지. 우극한 쪽은 a가 되고 좌극한 이쪽 가도 a가 안 되고 이쪽으로 크지 않은 최대 정수니까 왼쪽으로 무조건 오게 되잖아. 그치? 요거를 알고 있으면 편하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좌우 바로 만들겠습니다. limit x가 a로 갑니다. 우극한. limit x가 a로 갑니다. 좌극한. 이거 달자마자, 그지? 이거 식은 안 적을수록 편한데 일단 뭐 해설이니까 한번 적겠습니다. 가우스 x 분의 가우스 x의 제곱 플러스 x. 자, 얘는 어떻게 되죠? 이게 a가 된단 말이야. 이해되니? 우극한은 가우스가 a가 되고 여기도 a가 된다는 거죠. a 제곱이 되겠네. 그리고 실제로 a 우극한 좌극한 할 때 이런 다항식은 대입을 하면 되잖아. a. 이런 모양이 되네. a분의 a제곱은 a고 a분의 a는 일 되겠죠. 됐고. 좌극한은 가우스 달린 게 뭐가 된다 했니? a 마이너스 일 된단 말이야. 그리고 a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건 a 마이너스 일분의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때는 a 마이너스 일은 아니야. 얘는 그냥 a가 된다는 거다. 이것도 a가 되고 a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얘는 뭐 이거 분의 이거 어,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일분의 a 이렇게 계산하지 말고 처리를 했습니다. 이거 분의 이거 하면 아니죠, 아니죠. a 마이너스 일 붙여야지. 자, 이 식을 좀 정리합시다. 이게 정리하고 하는 게 낫겠네. a 마이너스 일분의 a제곱 마이너스 뭐야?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a 마이너스 a 그리고 플러스 일 이렇게 되더라. 요게 있잖아. a, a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거 분의 이거 하면서 a 남고 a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다. 이렇게 처리합시다. 자, 이 노란색과 이 흰색이 같아야 된단 말이야. 극한이 b로 존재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 좌변 이거 두 개 같다라고 두면 어떻게 되니? 이렇게 같다 처리해버리면 a 됐고 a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바로 숫자 일 돼야 됩니다. 따라서 a는 이가 되겠네. a가 이면 극한값은 삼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그지? 정답 오 번 나오겠네. a 플러스 b를 구하라 했습니다. 됐어.
다음 육 번. 자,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이 급수의 합이 이다. 급수가 이든 이십이든 이백이든 중요한 게 아니고 수렴했다는 거죠. 급수가 수렴했다면 그것의 일반항 에이엔이 아닌 이 식 전체가 limit를 취했을 때 반드시 어디로 간다? 반드시 영으로 간다. 이 말이지. 얘가 알려주는 정보는 이겁니다. 그럼 식에서 있잖아. 문제에서 어, 이거를 만들어내야 되거든, 무조건. 그래서 여기 에이엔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사의 n제곱 나눌 거야, 이렇게. 근데 여기만 나눌 수는 없단 말이야. 모든 항을 사의 n제곱 같이 나눠줘야겠지. 분자만 나눌 수도 없고 분모도 같이 나눠줘야 된다, 이런 얘기죠. 됐어? 그러면 limit를 붙이자마자 이게 영 돼버린다는 거야. 됐니? 이런 것들은 밑이 사의 n제곱, 삼의 n제곱, 사분의 삼 꼴이니까 다 영 되죠. 아, 요것만 살펴보면 되겠네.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데 얘는 뭐가 됩니까? 사분의 일분의. 얘는 일이죠. 아, 그래서 정답 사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